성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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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중화. 어서 오십시오. 오늘도 화엄경 한 달락 공부하겠습니다. 예, 상불경님, 자인행님, 해안성님, 수영도님, 요법수님, 박성남님, 손태수님, 법우성님, 이영숙님, 지혜진님, 송천거사님, 반야행님, 석비거사님, 보현도행님, 여연행님, 대선스님, 서울여의주님, 법등올님, 김길상거사님, 심숙경님, 성엽스님, 박재경님, 성건회양 요익중생님, 청암선덕거사님, 초발심님, 진여화님, 무구행님, 자명화님, 최방편주님, 수지화님, 부용화님, 김현정님, 석상정진님, 보리월님, 법우성님, 김광화님, 보현화님, 무진행님, 조영임님, 법화성님, 박혜월님, 김정화님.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clears throat> 고맙고 감사합니다. 각각등 보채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화엄학인 모든 분들 각각등 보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61권 32페이지 백호상에서 광명을 놓아 이익을 나타내다. 광명을 놓다. 이때 세존께서 모든 보살을 <clears throat> 여래의 사자 기운 뻗는 광대한 삼매에 안주하게 하려고 미간의 백호상으로부터 큰 광명을 놓으니 그 광명의 이름은 보조 3세 법계문, 보조 3세 법계문이라고 하는 광명을 놓았습니다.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광명으로 권속을 삼아 시방의 일체 세계바다 모든 부처님 국토를 두루 비추었습니다. <clears throat> 광명노음을 의지하여 법을 보다. 서다림 대중들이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보다. 서다림에 모인 대중들이 광명에 나타난, 부처님은 광명을 놓았고 <clears throat> 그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서다림 대중들이 다 보게 됩니다. 이런 말씀 때문에 화엄경은 부처님이 <coughs> 광명을 놓았고 그 광명이 화엄경을 설했다, 뭐 이렇게 표현한 사람들도 있어요. 뭐 일부 <coughs> 틀린 말은 아닙니다. 예, 일부는 맞는 말이죠. 그러다 꼭 뭐 그런 것은 아니고, 이건 이제 결집한 사람들의 자의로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정황을 살펴서 그렇게 표현해 본 것입니다. 불보살님의 깨달음의 수준에 이른 그런 그 불보살님들이 무수히 많고, 그분들이 화엄경을 결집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화엄경을 저술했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요. 그분들의 의도에 의해서 아주 조직적으로, 특히 입법계품은 정말 그 구성이 양도 많을 뿐더러 그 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웬 선지식을 그렇게 많은 분들을 <clears throat> 모셨는지, 그거 다 그분들의 깨달음에서 나온 선지식이죠. 예. 광명노음을 의지하여 법을 보이다. 서다림 대중들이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보다. 그렇습니다. 이때 서다림에 있는 보살 대중이 모두 보니 온 법계 허공계에 있는 모든 세계의 낱낱 작은 먼지 속에, 낱낱 작은 먼지 속에 각각 모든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같은 부처님 국토들이 있는데, 가지가지 이름과 가지가지 색상과 가지가지 청정함과 가지가지 머무는 곳과 가지가지 형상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체 모든 국토마다 큰 보살들이 도량의 사자좌에 앉아서 등정각을 이루니 보살 대중이 앞뒤로 둘러싸고 모든 세간의 주인들이 공양하였습니다.
혹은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수량과 같은 대중이 모인 가운데 아름다운 음성을 내어 법계 가득하게 바른 법륜 굴리는 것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정법을 굴리는 것을 보기도 하였다. 혹은 하늘 궁전과 용의 궁전과 야차의 궁전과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 등이 여러 궁전 속에 있기도 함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광명에 나타난 온갖 현상들입니다. <clears throat> 혹은 인간의 마을과 도시와 도성 같은 큰 곳에 있기도 하여 가지가지 성과 가지가지 이름과 가지가지 몸과 가지가지 모양과 가지가지 광명을 나타내며 가지가지 위에 머물고 가지가지 삼매에 들며 가지가지 신통변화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혹 어떤 때는 스스로 가지가지 말을 하기도 하고 혹 또는 <clears throat> 여러 모든 보살들로 하여금 여러 대중의 모인 데 있어서 가지가지 말을 하게도 하여 가지가지 법을 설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시방에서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보다. <clears throat> 서다림 대중들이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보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왜냐하면 서다림이 제일 가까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좀 눈을 멀리 이제 <clears throat> 펼치면은 시방에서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봅니다. 온 시방 세계에서 역시 광명에 나타난 경계를 본다 하는 표현입니다. <clears throat> 이 회중에 있는 보살 대중이 이와 같은 모든 부처님 여래의 깊고 깊은 삼매와 큰 신통의 힘을 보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온 법계 허공계의 동서남북과 내 간방과 상방과 하방의 모든 방향의 바다 가운데서 중생의 마음을 의지하여 머무르면서 시작 없는 과거로부터 현재 이르는 모든 국토 몸이나 모든 중생 몸이나 모든 허공 가운데 낱낱 들끝만한 곳마다 낱낱이 각각 작은 먼지수 같은 세계가 있어 가지가지 업으로 생겨 차례로 머물거든 그 세계마다 <clears throat> 도량에 모인 보살 대중이 있었습니다.
모든 이들이 또한 이와 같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보되 새 세상을 무너뜨리지 않고 세간을 무너뜨리지 않으며 모든 중생의 마음에 그 영상을 나타내었습니다. 삼세를 무너뜨리지 않고 또 세상을 무너뜨리지 않으면서 모든 중생의 마음에 그 영상을 나타내었다. 모든 중생의 마음에 좋아함을 따라 미묘한 음성을 내고 모든 대중의 모인데 널리 들어가서 모든 중생 앞에 널리 나타났습니다. 빛과 모양은 다르나 지혜는 다르지 않으며 그들에게 마땅한 대로 불법을 열어 보이며 모든 대중을 교화하고 조복하기를 잠깐도 쉬지 아니하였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옛 인연을 증명하다 그랬습니다. 옛 인연을 그들이 이 부처님의 위신력을 보는 것은 다 비로자나 여래께서 지난 옛적에 착한 뿌리로 거두어 주신 것이며, 또 혹은 예전에 일찍이 네 가지 거두어 주는 법을 섭수하여 주신 것이며, <clears throat> 또 혹은 보고 듣고 생각하고 친근하여 성숙시킨 것이며, 혹은 옛적에 그들을 교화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게 한 것이며, 혹은 과거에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착한 뿌리를 함께 심은 것이며, 혹은 과거의 일체 지혜와 교묘한 방편으로 교화하여 성숙시킨 것이었습니다. <coughs> 그 다음에는 이제 이익을 얻다. 보살들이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다. 그러므로 다 여래의 불가사의한 깊고 깊은 삼매의 온 허공 법계 허공계의 큰 신통한 힘에 들어갔으며, 혹 법의 몸에 들기도 하고, 혹 육신에 들기도 하고, 혹 옛적에 성취한 행에 들기도 하고, 혹 원만한 여러 바라밀다에 들기도 하였습니다. 또 혹 장엄하고 청정한 행에 들기도 하고, 혹 보살의 여러 지위에 들기도 하고, 혹 정각을 이루는 힘에 들기도 하고, 혹 부처님이 머무는 삼매와 차별없는 큰 신통 변화에 들기도 하고, 혹 여래의 힘과 두려움 없는 지혜에 들기도 하고 혹 부처님의 걸림이 없는 변재바다에 들기도 하였습니다. 저 모든 보살들이 가지가지 이해와 가지가지 <clears throat> 도와 가지가지 문과 가지가지 들어감과 가지가지 이치와 가지가지 따라줌과 가지가지 지혜와 가지가지 도를 도움과 가지가지 방편과 가지가지 삼매로 이와 같은 10가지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부처님 신통 변화 바다의 방편문에 들어갔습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이제 101문 삼매를 쭉 소개합니다. 보살들의 101문 삼매. 무엇을 가지가지 삼매라 합니까? 이른바 법계를 두루 장엄하는 삼매와 법계를 두루 장엄하는 삼매와 모든 세 세상의 걸림없는 경계를 널리 비추는 삼매와 법계의 차별이 없는 지혜 광명 삼매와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 흔들리지 않는 삼매와 그지없는 허공을 두루 비추는 삼매와 여래의 힘에 들어가는 삼매와 부처님 두려움 없는 용명으로 기운 뻗고 장엄하는 삼매와 모든 법계의 돌고 구르는 창고 삼매와 달처럼 모든 법계에 나타나서 걸림없는 음성으로 크게 열어서 연설하는 삼매와 두루 청정한 법계의 광명 삼매와 걸림없는 비단 법왕 단기 삼매와 낱낱 경계 속에서 일체 모든 부처님 바다를 보는 삼매와 모든 세간에서 몸을 나타내는 삼매와 여래의 차별 없는 몸의 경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세간을 따라서 크게 가엾이 여기는 창고를 굴리는 삼매와 모든 법에 자취가 없음을 아는 삼매와 모든 법이 끝까지 고요함을 아는 삼매와 비록 얻을 것이 없으나 능히 변화하여 세간에 두루 나타나는 삼매와 모든 세계에 두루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 세계를 장엄하고 정각을 이루는 삼매와 모든 세간 주인의 모양이 차별함을 보는 삼매와 일체 중생의 경계를 보는데 장애가 없는 삼매와 모든 여래의 어머니를 출생하는 삼매와 행을 닦아 모든 <clears throat> 부처님의 공덕의 길에 들어가는 삼매와 낱낱 경계마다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삼매와 일체 여래의 본사 바다에 들어가는 삼매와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모든 여래의 종자 성품을 보호하는 삼매와 결정한 지혜의 힘으로 현재 시방에 있는 일체 부처님의 세계 바다를 다 청정하게 하는 삼매와 잠깐 동안에 모든 부처님의 머무신 데를 두루 비추는 삼매와 모든 경계의 걸림없는 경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또 모든 세계로 하여금 한 부처님의 세계를 만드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변화한 몸을 내는 삼매와 금강왕 지혜로 모든 근성바다를 아는 삼매와 모든 여래와 동일한 모임을 아는 삼매와 모든 법계의 나란히 정돈된 것이 모두 생각의 경계에 머무는 것임을 아는 삼매와 모든 법계의 광대한 국토에서 열반을 나타내 보이는 삼매와 가장 높은 곳에 머물게 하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 세계에서 갖가지 중생의 차별한 몸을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지혜에 널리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법의 성품과 모양을 아는 삼매와 한 생각에 세 세상의 법을 두루 아는 삼매와 잠깐 동안에 법계의 몸을 두루 나타내는 삼매와 사자의 용맹한 지혜로 모든 여래에 출현하시는 차례를 아는 삼매와 모든 법계의 경계에 지혜의 눈이 원만한 삼매와 용맹하게 10가지 힘으로 향하여 나아가는 삼매와 모든 공덕의 원만한 광명을 놓아 세간을 두루 비추는 삼매와 흔들리지 않는 갈무리 삼매와 한 법을 말하여 모든 법에 두루 들어가는 삼매와 한 법에 대하여 모든 말로 차별하게 해석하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둘이 없는 법을 연설하는 삼매와 새 세상의 걸림없는 경계를 아는 삼매와 모든 법이 차별이 없음을 아는 삼매와 10가지 힘의 미세한 방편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급의 일체 보살의 행을 성취한 끊어지지 않는 삼매와 <clears throat> 시방에 널리 몸을 나타내는 삼매와 법계에서 마음대로 정각을 이루는 삼매와 모든 <clears throat> 편안하게 느낌을 내는 삼매와 모든 장엄거리를 내어 허공계를 장엄하는 삼매, 잠깐 잠깐 동안의 중생의 수효와 같은 변화한 몸구름을 내는 삼매와 여래의 깨끗한 허공에 있는 달의 광명 삼매와 모든 여래가 허공의 머무름을 항상 보는 삼매와 모든 <clears throat> 부처님의 장엄을 열어 보이는 삼매와 모든 법과 뜻을 밝게 비추는 등불 삼매와 10가지 힘의 경계를 비추는 삼매와 새 세상 모든 부처님의 단기 모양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한 가지 비밀한 갈무리 삼매와 생각 생각마다 짓는 일이 다 끝까지 이르는 삼매와 다함이 없는 복덕장 삼매와 그지없는 부처님의 경계를 보는 삼매와 모든 법에 굳게 머무는 삼매와 모든 여래의 변화를 나타내어 다 보고 알게 하는 삼매와 생각 생각마다 부처님 <clears throat> 해가 항상 나타나는 삼매와 하루 동안에 새 세상에 있는 법을 다 아는 삼매와 두루 한 음성으로 모든 법의 성품이 고요함을 연설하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힘을 보는 삼매와 법계에 연꽃이 피는 삼매와 모든 법이 허공과 같아서 머무는 곳이 없음을 보는 삼매와 시방의 바다가 한 방소에 두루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clears throat> 법계가 근원이 없는 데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법 바다 삼매와 고요한 몸으로 온갖 <clears throat> 광명을 놓는 삼매와 한 생각 동안의 모든 신통한 큰 원을 나타내는 삼매와 온갖 시간 온갖 처소에서 바른 깨달음을 이루는 삼매와 한 장엄으로 모든 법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일체 모든 부처님 몸을 두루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광대하고 수승한 신통의 지혜를 아는 삼매와 잠깐 동안에 몸이 법계에 두루하는 삼매와 일성의 깨끗한 법계를 나타내는 삼매와 넓은 문의 법계에 들어가서 큰 장엄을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부처님의 법문을 머물러 지니는 삼매와 모든 법문으로 한 법문을 장엄하는 삼매와 인드라 그물 같은 원과 행으로 모든 중생을 계를 거두어 주는 삼매와 모든 세계의 문을 분별하는 삼매와 연꽃을 타고 마음대로 걸어다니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갖가지로 차별한 신통의 지혜를 아는 삼매와 그 몸은 모든 중생의 앞에 나타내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차별한 음성과 말을 아는 삼매와 모든 중생의 차별한 지혜와 신통을 아는 삼매와 큰 자비가 평등한 갈무리 삼매와 모든 부처님이 여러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는 삼매와 모든 여래의 해탈한 곳을 관찰하는 사자기운 뻗는 삼매, 사자분신 삼매였습니다. 보살이 이와 같이 말할 수 없는 부처님 세계의 작은 먼지수 삼매로 비로자나 여래의 잠깐 잠깐마다 모든 법계에 가득한 삼매의 신통변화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삼매 110가지인가요? 아따 많고 많습니다. 삼매 이름. 그런데 삼매라는 게 한 가지로 딱 정신이 집중돼서 아무 작용도 없는 그런 내용이 아니죠. 그 삼매 안에서 온갖 것을 알고 온갖 것을 보고 온갖 보살행을 하고 온갖 설법을 하고 불사란 불사란 다 짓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야, 얼마나 근사합니까? 삼매는 몸도 마음도 딱 굳어져 가지고 멈춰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온갖 것을 분별하고 작용하는 것이 더욱더 역력하고 확실하게 나타내 보이는 그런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 삼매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아셔야 돼요. 아이, 대단한 삼매 11가지인가요? 110가지 삼매, 대단한 삼매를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많고 많은 삼매 숫자, 그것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광명을 놓고 그 광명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현상들, 그 현상들을 소개하는데 옛인연을 증명하고 또 이익을 얻고 또 보살들이 여래의 경계에 들어가고 그리고는 보살들의 101문 삼매, 보살들의 101문 삼매를 얻게 되는 것을 쭉 소개했습니다. 101문 삼매. <clears throat> 오늘 화엄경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든 화엄법석에 동참하신 <clears throat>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성불하십시다.